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여기 어떻게 오셨죠?
여기요?
네.
아, 유튜브 채널 재밌는 걸 어떻게 같이 구상해보자고 하셔가지고 제가 첫 공 끝나고 바로 왔잖아요.
어떤 콘텐츠 하고 싶으세요?
하고 싶은 게 진짜 많아요. 먹는 것도 잘 먹고, 뭐 운동,
운동은 어떤 거 주로 많이 하셨어요?
필라테스, 요가, 피트니스, 태권도, 폴댄스, 주짓수, 재즈댄스, 발레, 프리다이빙 많이 했죠.
프리다이빙 하시면 수영 잘 하시겠네요?
아니, 프리다이빙은 수영 못해도 돼요. 수영 하나도 못합니다. 엄청 많이 적으시네요.
<laughs> 적어놨다가 나중에 프로그램 하게 되면 참고를 해야 되니까.
<laughs> 아, 네.
혹시 이 중에서는 그래도 자신 있다 하시는 네.
네. 자신 있는 거 필라테스.
필라테스?
네.
필라테스 그럼 뭐 자격증 같은 것도
아, 자격증은 없는데 선생님이 좀 잘하는 편이래요.
필라테스 말고는 뭐 또 자신 있는 거 있으세요?
네. 자신 있는 거요? 주짓수.
무슨 띠예요?
히티요. <laughs> 주짓수랑 레슬링도 다녔는데 한 3일 정도 다녔어요.
레슬링.
주짓수 3일, 레슬링 3일. 총 일주일, 그 체육관에 일주일 정도 갔거든요. 상대방이랑 같이 하는 거 있잖아요.
네네.
뭐라고 하죠? 아, 스파링을 했어요.
스파링 같은 거.
스파링 데이가 있거든요.
어,
스파링도 했는데 제가 잘하더라고요.
어,
소질이 있다는 거예요, 관장님이.
이겼어요?
이기진 않았어요.
어,
아, 왜냐면은 그 언니는 그 10개월 다닌 언니고 저는 3일 차인데 어떻게 이길 수는 없잖아요.
음.
귀 잡으세요 이래가지고 귀 이렇게 잡은데 아니 귀 잡으시라고 귀.
아, 저희가 그래도 운동하고 이제 먹방하려는 프로그램인데 이제 하고 싶은 운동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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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뽑기로 해보는 거 어때요? 본인 작성하고 그 종목으로 하는 걸로.
오, 이 중에서요? 좋아요.
알겠습니다.
네.
지금 준비해 드릴게요.
지금 바로요?
네.
준비성 J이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준비성이 철저.
파워 제이.
<laughs> 일단 저는 필라테스를 좋아해요. 그 다음에 요가. 주짓수는 3일밖에 못 배워서 좀 제가 한이 남고 피겨스케이팅 좋다.
피겨스케이팅 잘해요?
못하니까 하고 싶어. <laughs> 또 요즘에 여자는 이렇게 발레 하면은 척추가 또 바로 서거든요.
발레? 어,
키도 커지고 레슬링은 옷이 안 예뻐서 못할 것 같고. <laughs> 아, 쫄쫄이 입고 하니까. 피트니스 또 뭐하지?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거 있으세요?
뭐 축구도 있고, 네.
축구. 아, 근데 나 단체전은 좀 약하긴 한데.
뭐 런닝도 있을 수 있고,
러닝이요? 아, 러닝? 러닝?
런닝.
러닝구.
그건 꽝인가요?
<laughs> 아, 네. 러닝은 생각이 없어서. <laughs> 또 뭐 있지?
뭐 수영도 있고,
수영. 프리다이빙. 제가 또 프리다이빙 했으니까.
이제 거기까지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제가 몇 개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딱 10개 채웠네요. 접으면 되나요?
아, 한 번만 접으면 그래도 보이니까 두 번씩 접어주면, 네.
네. 두 번 접을까요?
여기서 뭘 제일 하고 싶어요? 고른 것 중에?
저 주짓수요. 제가 주짓수 얼마 전에 방송에서 했는데 남자를 이겨버리더라고요. <laughs> 남자분도 그냥 수의사 선생님이었거든요.
음.
그리고 이거 그 수의사 선생님 비행기도 태웠어요, 제가.
<laughs>
완전 종이 인형 스타일이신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근데 그 수의 선생님이 저를 못 들으시더라고요. <laughs> 피디님은 제가 뭐 했으면 좋겠어요?
저는 약간 암벽 등반 같은.
오, 아, 나 그것도 해봤는데, 클라이밍.
네.
근데 암벽 등반은 없잖아요, 여기.
그쵸, 없죠.
그죠? 아, 자, 됐습니다. 두두두, 두두두.
저희가 또 그냥 뽑기 하면 재미없잖아요.
네, 또 많이 <laughs> 준비하신 것 같은데.
그래서 네, 안대를 준비했습니다.
아, 진짜요? 오, 개구리, 플러그. 플러그 맞나? 아무도 몰라. <laughs>
자, 이제 뽑아보겠습니다. 뽑으셨어요.
수영! 표정이 왜 그러세요? <laughs> 근데 이상한 점이 발견됐어요.
네. 왜요?
아니, 지금 제 글씨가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본인 글씨 맞는데?
저 이렇게 글씨 조그맣게 쓴 게 없어요. 네, 잠깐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빨리, 빨리요.
아, 잠깐만요. 뭐야! 뭐야! 잠깐만. 뭐야. <laughs> 내 글씨도 아닌데. 야, 네. 이게 뭐죠? 어떻게 된 거죠?
수영으로 결정됐습니다.
뭐야, 이거 답정너인가요? 저 원래 수영 시키려고 했죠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수영이었어요?
네.
아, 수영 못하는데?
자, 이제 저희가 구독자를 또 늘려야 되잖아요.
네.
밖으로 나가서 구독해주시는 한 분 한 분한테 한 분 이제 구독자가 쌓일 때마다 1,000원씩 드릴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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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, 진짜요?
네.
우와.
용돈 1,000원으로 이제 그 돈으로 먹방을 하시는.
네. 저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. <laughs> 네, 오랜만에 오마카세.
어떤 거요? 오마카세?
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오마카세 먹으려면 몇 명 정도 해야 되는 거죠?
가능하실까요? 한 100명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100명이요? 100명 가능하지 않을까요?
아, 그래요?
네네.
오, 도전 정신.
또 <laughs> 하루면 뭐 가능하죠?
한번 그럼 도전해볼까요?
네. 언제부터요? 지금 나가서요?
지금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 지금 컨디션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그럼 나가볼까요?
네, 고! 지금 가요, 바로?
네네네.
네, 좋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네. 저 어디로 가는 거죠?
쭉 오른쪽으로 나가시면 돼요.
네.
예, 예.